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시는 점이라는 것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파이코인 바이낸스 거래소가 요구한 상장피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겁니다. 진짜 바이낸스 상장이 얼마 안 남은 건가 싶을 정도인데요. 그런데 지금 바이낸스에 상장이 돼 있다라고 주장을 하면서 많은 얘기들이 나오고 있어요. 바이낸스에 실제로 이렇게 파이가 나왔다라는 이런 얘기들인데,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서 이게 어떤 내용인지 하나하나씩 살펴보는 그러한 시간 가져볼 테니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좋겠고, 지금부터 바로 한번 시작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어, 보도록 할 건데, 일단 요런 내용이 나와요. 지금 이거는 과거에 있던 내용이에요. 과거에 만 삼천팔백오십칠 점 구구 달러 해가지고 이게 뭐 상장이 됐었다 그러면서 파이 네트워크라고 얘기가 나오지만, 실제로 이거는 그냥 누군가가 일반인이 그냥 잠깐 올렸던 뭐 그런 내용이에요. 그냥 하나 일종의 scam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이때 당시의 내용은 그래요. 이월 십칠일에 나왔던. 근데 뭐 지금 보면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덱스 거래소, 이거 잘 비교해야 돼요. 덱스가 있고 씨이엑스가 있고 그래요. 바이낸스 자체에서 이렇게 운영을 하는 뭐 이런 것들, 그냥 일종의 우리가 swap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Swap. 음. 다른 코인으로 swap을 해줄 수 있는 개념이 있고, 바이낸스 같은 일반 거래소 씨이엑스라고 그냥 섹스라는 표현을 해야 되나요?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뭡니까? 그냥 우리가 중앙화 거래소를 의미를 하는 거고, swap이나 이렇게 덱스 같은 경우에는 뭐다? 탈중앙화 거래소를 의미해요. 만약에 여기서 털린다! 그럼 여기는 책임이 없어. 그냥 개인이 책임져야 되는 개인 지갑을 이용한 요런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쵸? 그러니까 요 안에서도 뭐 지갑 원래 막 이렇게 돼 있는 것들이죠. 개인 지갑이고, 그냥 이 씨엑스 자체에서 사용할 수 있는 우리가 지갑 주소 내서 하는 거 있죠. 그런 것들은 그냥 씨엑스 월렛 해가지고 되어 있는 요런 개념인 건데, 그냥 우리가 뭐 실제 얘기해서 거래소의 지갑을 의미하는 건데요. 좀 더 자세히 알아보면은 우리는 지금 이렇게 뭐 바이낸스 비엔비 해가지고 마인 스마트 체인이 파이로 교환이 된다. 근데 교환 비율 보면은 그렇게 허무맹랑한 가격이 아니에요. 이백사십이 개를 일 비엔비로 교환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인데, 그럼 이거의 정체 오백칠십, 오백팔십칠 달러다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이거를 봤을 때 여러분들은 어? 뭐야, 바이낸스에서 이제 진짜 swap이 되네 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하나의 일종의 그냥 swap이 가능한 건데, 여러분들 잘 보셔야 될 게 뭐냐면은 바로 이거예요. 여기 나와 있는 네트워크 잘 보세요. 이게 뭡니까?
비엔비예요, 비엔비. 파이는요, 여러분들 이게 코인에 대한 기본 개념이 없으면 저거에 낚이는 건데, 파이는 기본적으로 네트워크예요. 그래서 우리가 뭐 무슨 계열, 이알씨 이십 계열 해가지고 이더 계열, 티알씨 이십, 십 해가지고 뭡니까? 트론 계열, 그리고 비이피 이십에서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 그쵸? 비엔비 계열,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죠. 이런 식으로 등등등 여러 가지가 있는데, 파이도 뭐다? 하나의 계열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mainnet이 됐으니까 코인이 되는 거예요. 우리 심지어 뭐 이렇게 파이 네트워크보다 규모가 작은 다른 것들도 있어요. 가령 티에스씨 mainnet 하면 티티코인, 파케티움 하면 어, 파케티움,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이런 것들도 하나의 코인 어, mainnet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비엔비 같은 경우에 우리가 알고 있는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이 파이의 편성이 될 수 있을까? 지금은 불가능해요. 왜? 아직까지 이런 게 나온 게 없으니까. 어. 그리고 뭔가 협의가 되거나 이런 게 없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메타마스크에서는 파이 네트워크를 지원하지 않아요. 파이 네트워크 지원할 것 같으면 여러분들 여기 있는 뭐 알피씨 유알엘부터 체인 아이디, 통화기호 다 적게 돼 있는데 그런 게 없어요. 그죠? 근데 왜 이럴까 생각을 해보면 저는 요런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우리가 그 케이와이비라고 얘기하죠. 케이와이비. 케이와이비 해가지고 자체적인 자기네들의 그런 지갑 기술을 도입해야 된다. 약간 이런 마인드를 가진 것 같아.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뭐 장점이라고 한다면은 파이를 이용하는 우리가 케이와이비를 이용하니까 어떻게 된다? 오케이엑스나 이런 데 전송하면 겁나 빨리 돼요. 그쵸? 전송 띡 되면 띡 거의 빨리 도착하는 약간 이런 느낌처럼 받아들여지고, 현재 케이와이비를 인증된 업체만 공식적으로 사용한다. 이렇게 파이가 공표를 했기 때문에 지금 메타마스크라든지 다른 개인 지갑들 줄 서서 뭔가 케이와이비를 도전하지만 메이, 메타마스크는 알려진 바는 없어요. 나머지 뭐 파이 브릿지라든지 파이 막 무슨 업체들 막 있잖아요. 몇 개. 파이스토어라든지 이런 데들이 케이와이비를 몇 번 해도 뭐 삼트에도 막 실패하고 약간 이런 이유가 그런 이유예요. 삼트라는 게 삼 try, 세 번 try 했는데 실패했다 막 이런 거 나오잖아요. 그런 이유고, 지금 여기 나와 있는 바이낸스는 그냥 가짜라고 보시면 돼요. 바이낸스 자체가 공식적으로 상장 발표를 하지도 않았어요. 그쵸? 그리고 개인 지갑, 웹쓰리에 있는 그냥 개인이 만든 밈코인 정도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시면 돼요. 전혀 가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네트워크 자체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비이피 이십, 음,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에서 비에스 체인이고, 이거는 파이 네트워크, 파이코인, 파이 체인이 아니에요. 그쵸? 어, 파이코인에 대한 계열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잘 생각해야 될 게, 파이코인은 파이 네트워크로서 여기에 이런 게 박히는 게 아니라 파이의 마크가 박히는 게 맞아요. 아니면 마크가 아니라 그냥 파이 자체만 이렇게 돼 있는 게 맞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가 좀 개념을, 기본 개념을 짚고 가야 돼요. 이런 걸 볼 게 아니라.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것들, 그리고 지금 select token에서 다른 것들과도 교환이 가능하다 이런 건데 이거 볼 필요도 없다라는 의미가 없는 거예요. 실제로 마켓에 보면 파이가 나와 있고 여기는 이렇게 거래량 나와 있고 실제로 이 점 사사다 나와 있지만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쵸? 그냥 하나의 밈코인 정도라고 생각하면 돼요. 여기 있는 거는. 그러니까 바이낸스에 상장했다라고 해서 뭐 웹쓰리라고 해가지고 낚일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낚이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낚이는 사람들 노리려고 이거 좀 바꾸는 건데 여기에 낚여가지고 지금 이미 거래량 나온 거 보이시죠? 여기 속은 사람들도 상당히 많다라는 거. 이거를 좀 고려하셔야 돼요. 그리고 한편 이런 내용이 나와요. 상장피에 관한 내용인데 방금 소식통에서 바이낸스 파이코어 팀에게 상장하기 위해 오천만 달러를 지불하라고 요구했다고 밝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얘기들이 나오니까 어, 사람들이 어, 말이 많아요. 자, 오천만 달러면 어느 정도냐? 자, 오천만 달러면 한국 돈으로 칠백이십사억입니다. 여러분들 그 모 거래소, 모 해외 거래소 제가 탑텐 안에 드는 해외 거래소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탑텐 안에 드는 해외 거래소 중에 한 곳이 상장피가 얼마다? 삼천 받아요. 삼천. 근데 과거에는 얘네가 오천 받았다가 이것도 좀 인하됐어요. 삼천. 보통은 이 정도 받아요. 삼천에서 오천만 원입니다. 이거. 근데 와, 칠백이십사억이다. 엄청난 갭 차이를 보이고 있네요. 장난 아니죠. 아, 요런 부분이 있고, 그리고 보면은 당신이 가장 좋아하는 프로젝트가 디저트라면 어떤 것이겠습니까? 그래서 바이낸스 인터넷에서는 지금 이런 장난질도 치고 있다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한편 그러다 보니까 무슨 내용들이 지금 나오고 있냐면은 하나의 기사가 나왔는데, 바이낸스 파이네트워크 상장 결정에 반발 직면해서 바이낸스에서는 일 리뷰가 급증을 했다. 파이코인 상장하지 않는 것에 대해 이렇게 나옵니다. 좀 더 보면은 일 리뷰를 쏟아부는 엄청난 반발에 직면하고 있다. 십삼만 오천 명 이상의 회원이 있는 파이네트워크 페이스북 그룹의 게시물 사용자들에게 파이네트워크를 무시한 바이낸스에 일 점을 주세요 촉구하는 내용이 있다. 그리고 이거는 X에서 유포되었고 사용자가 이를 따르고 있다. 그래서 스퀘어에 공식적으로 뭔가 여론조사를 했는데 팔십칠 퍼센트가 찬성을 했고 십삼 퍼센트가 반대를 했지만 참고용일 뿐이다 해가지고 상장에 대한 지금 장난질을 치고 있고, 바이낸스의 평점은 사 점 구에서 삼 점 팔로 하라 그랬대요. 이백팔십육만 개 달한다고 했는데 실제로 보면 지금 사 점 칠 점으로 큰 변화는 없어 보이는데 최근에 일 점짜리가 있었는지 그걸 좀 보도록 합시다. 자, 보시면 평점 리뷰, 그래서 최신 순으로 한번 볼게요. 최신. 자, 한국어 패치 원합니다. 파이 상장 안 하냐? 공지라도 해라. 파이 상장시켜라. 실제로 이렇게 지금 일 점짜리를 주신 분들도 상당수 있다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아, 계정 로그가 안 된다 뭐 등등 내용이 나오는데 이런 걸 봤을 때 그렇게 긍정적인 평가를 하는 사람이 많이 없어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바이낸스가 진짜 저 만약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칠백삼십억이라는 그런 상장피를 요구했다면은 이거는 상당히 심각한 거예요. 그쵸? 무슨 거래소 상장하는데 이따위 금액을 요구하나.
근데 만약에 저게 사실이라고 하면은 와, 진짜 바이낸스 거래소는 개부자가 됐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칠백삼십억이나 상장피를 한다? 이거 되게 심각하긴 한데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느끼는 어, 이 파이코인 어때요? 바이낸스가 정말 저만큼 요구를 했을까? 저는 좀 의문점이 들기도 하는데 바이낸스 편을 들고 싶진 않지만, 아니 투표를 해놓고 왜 상장을 안 시켜? 그것도 좀 장난질에 너무 가까운 것 같고, 진짜 저 상장피 때문에 만약에 상장이 안 되는 거면 굉장히 좀 심각한 사안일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드는데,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느끼는 파이코인은 어떤지 자유롭게 여러분들의 의견 한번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다라는 이러한 말씀까지 드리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파이코인을 채굴하시는 많은 분들, 그리고 파이코인 생태계를 노력하시는 모든 pioneer분들 오늘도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LeeAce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를 검색해주셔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울러 채널 멤버십 가입 시 다양한 혜택을 누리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